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학교입니다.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어, 그러니까 저번에 어, 시대가 달라지고 세상이 달라지면 그때마다 필요로 하는 실력의 뜻도 달라진다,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실력이 달라진다면은 그 실력을 기르기 위한 과정, 방법, 즉 공부하는 방법도 달라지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오늘은 그 시대가 달라지고 그 조건이 달라질 때마다 공부라고 하는 게 도대체 어떻게 달라지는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여기서 보여드리는 게 바로 이십 세기의 공부 방법입니다. 자, 이십, 주어진 매뉴얼을 누가 얼마나 정확하게 익히느냐, 그게 이십 세기의 공부라고 실력이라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주어진 매뉴얼이라 그랬습니다. 즉, 내가 매뉴얼을 만드는 게 아니에요. 주어진 걸 익히는 거예요. 주어진 거를 익히는 거니까 제일 좋은 방법은 뭐겠습니까? 네, 그렇죠. 잘게 자릅니다. 잘게 잘라가지고 요거를 아주 작은 단위로 나눈 다음에 요거 한 개씩 한 개씩 하는 겁니다. 한 개씩 한 개씩. 자, 첫 번째 조각 해요. 안 돼요? 그럼 어떻게 해요? 다시 해요. 안 돼요? 다시 해요. 언제까지? 될 때까지. 자, 그럼 첫 번째 조각 다 끝났으면 어떻게 해요? 자, 두 번째 조각 해요. 이런 식으로 잘게 자른 조각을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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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나가다 보면은 이 매뉴얼 전체를 다 익히게 된다, 이겁니다. 오, 요거 말이죠. 저나 혹은 부모님들 세대 시험 공부 이렇게 하지 않았어요? 시험 공부할 때, 아, 내가 이 교과를 전체적으로 한번 이해해 보겠다, 이런 생각을 했나요? 그러지 않았죠? 이걸 잘게 잘라가지고 오늘은 여기까지 해야지, 오늘은 여기까지 해야지, 오늘은 여기까지 해야지, 그죠? 오늘 목표는 여기 해가지고 요거 될 때까지. 자, 그거 다 했으면 그 다음에, 아, 오늘의 목표는 또 여기 가지고 될 때까지. 이런 식으로 하나하나, 아, 여기는 안 됐네, 체크하고, 요거는 됐네, 오 하고 이래가면서 나중에 모두가 다 표시가 될 때까지 공부를 하는 거죠. 안 되면은 어떻게 될 때까지, 될 때까지 반복, 반복, 반복. 자, 이거 잘하는 게 공부 잘하는 학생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십 세기 때는 실제로 업무도 이런 식으로 진행했죠. 이때, 이때 필요한, 어, 인재는 주어진 업무를 충실히 하고 주어진 업무가 안 되면 될 때까지 계속 어떻게든 해내는 사람, 이런 사람이 실력 있는 그런 사람이었던 거죠. 그래서 시험 공부와 이십 세기의 기업에서 요구되는 업무는 굉장히 비슷합니다. 예, 그래서 학교는 사회의 축소판이라고 그러죠. 아, 이게 흥분해서 이야기하다가 혀를 씹었어요. 아이고야. 자, 그래서 이 이십 세기 때는 사-, 되도록이면 학생들의 개성을 없애는 게 좋아요. 중요해요. 얘네는 전부 이렇게 잘라져 가지고 표준화된 업무를 하나씩 탁탁탁탁탁탁 맡아야 되는데 서로 다 개성이 달라봐요. 그러면 이 표준화된 업무가, 이 라인이 이게 일사불란하게 움직이지 않지 않겠어요?
모든 그 당시에 있었던 모든 회사들은 다 업무가 비슷한 업무 여러 개로 잘라져 있지 않습니까? 공장 가면 이것만 계속 하고 이것만 하고 이것만 하고. 그런데 전부 나는 이게 싫어, 나는 이게 좋은데 뭐 제가 아까 그래가지고요. 어떻게 이 수많은 직원들이 전체, 전체가 하나의 기계인 것처럼 움직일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다양한 능력과 기질을 가진 아이들을 표준화된 교육을 통해 가지고 다 비슷하고 표준화된 능력을 가진 아이들로 바꿔놓는 거. 이게 이십 세기의 교육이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 얘네가 정말로 이렇게 표준화된 능력으로, 표준화된 능력을 가진 녀석으로 바뀌었는지를 확인하는 게 표준화 검사죠. 표준화 검사라고 하는 거의 가장 대표적인 방법이 뭐예요? 시험입니다. 당연하죠. 모든 학생이 어떤 걸로 평가받아요? 똑같은 문제를 평가받죠. 이거에 익숙한 사람들, 여기에 향수를 느끼고 있는 사람들, 여기에 향수를 느끼면서 세상 변화는, 세상 바뀐 거를 모르는 사람들이 꼭 그럽니다. 우리 공정하게 똑같은 시험 치자. 공정하게. 공정하죠. 다 똑같으니까. 그런데 우리나라는 심지어 이 시험이라고 하는 게 이 이십 세기적인 실력마저도 제대로 재지 못해왔죠. 왜냐면요, 사교육이 있으니까요. 시험이라고 하는 건 얘가 표준적인 능력을 갖췄느냐를 테스트하는 거죠. 표준적인 능력을 갖췄느냐를 테스트하기 위해 가지고 표준적인 문제를 던져주고 그거를 풀게 하는 거예요. 어, 학생마다 서로 다른 문제를 풀게 하면은 표준적인 능력을 측정할 수 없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모두 다 똑같은 문제를 풀게 하는 거죠. 공평하게, 공정하게. 그런데 문제는 어떤 녀석들은 문제를 미리 알아와요. 어떤 녀석들은 우직하게 매뉴얼, 즉 교과서만 공부해요. 자, 그러면은 누가 더 실력은 있을까요? 교과서 공부한 애가 실력이 있겠죠. 점수는 누가 높을까요? 문제를 미리 알아온 녀석이 높을 거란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는 어떻게 된 게 시험 공부 그러면 항상 그 매뉴얼, 교과서를 체계적으로 공부하는 걸 시험 공부, 어떻게든 문제를 예측하는 거, 그거를 시험 공부라고 부르게 됐습니다. 그게 바로 사교육 사업이었고요. 심지어는 국가가 나서가지고 사교육 사업을 했습니다. 바로 뭐예요? 이비에스 문제집이죠. 심지어 미국이나 캐나다에서는 문제집을 먼저 푸는 것조차도 고사 부정행위로 처단하기도 합니다. 그들의 논리는 이겁니다. 공부를 하라 그랬지 언제 문제를 미리 알아내라고 했느냐. 문제가 똑같지 않더라도 출제가 자주 되는 부분이 어딘지를 먼저 알게 된다면, 혹은 어떤 유형의 문제가 나오는지를 미리 알게 된다면 얘는 실제로 자기 실력보다 훨씬 높은 점수를 받을 수밖에 없겠죠.
자, 그게 바로 우리나라의 시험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동안 시험 점수가 높으면 그게 마치 실력이 있는 것처럼 이야기해 왔지만은 이제 이 시험 점수라고 하는 거는 이십일 세기 사 차 산업혁명은커녕 이십 세기의 매뉴얼 사회에 맞는 실력조차도 제대로 잴 수 없는 게 되고 말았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런 시대는 영원히 돌아오지 않는다는 거죠. 세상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어, 저 모습은 이세돌 구단이 알파고와 바둑을 둬서 한 번 이기고 다 지지 않았습니까? 그때 지었던 씁쓸한 표정입니다. 그런데 이 이세돌 구단은 오히려 인간 바둑기사들 중에 영광스러운 자리에 앉게 됐습니다. 왜? 알파고를 한 번이라도 이겨본 마지막 바둑기사가 되고 말았으니까요. 그 이후에는 사람은 알파고를 전혀 상대하지 못했습니다. 거의 전패해버렸죠. 급기야는 알파고는 알파고끼리 서로 바둑을 두는 단계까지 갔습니다. 자, 알파고가 바둑을 잘 둔다고 해가지고 그게 세상에 무슨 변화를 가져오겠느냐 이렇게 얘기하겠지만은 알파고가 바둑을 잘 두게 된 과정이 무서운 겁니다. 그게 바로 뭐냐? 배워, 스스로 배웠다는 겁니다. 자, 그 이전에 바둑을 컴퓨터가 잘 두게 하는 방법은 주로 뭐였냐면은 이럴 때는 이렇게 한다, 저렇게는 저렇게 한다라는 경우의 수를 계속해서 계산하게 한 겁니다. 계속해서 계산하게 해가지고 그 경우의 수에 대한 데이터베이스를 가지고 있으면서 이럴 땐 이렇게 한다, 저럴 땐 저렇게 한다, 이걸 갖고 있는 거죠. 근데 이럴 땐 이렇게 한다, 저렇게 저렇게 한다라고 하는 거는 누가 넣어줘야 되죠? 사람이 넣어주는 겁니다. 사람이 그래서 모든 가능성을 다 미리미리 정리해가지고 그거를 넣어주고 나서 거기에 따라 움직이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어느 정도 실력을 갖춘 채로 나오죠. 그러나 실력이 향상되진 않습니다. 그런데 알파고 같은 것들이 이제 삼 세대 인공지능이라 그러는데요. 이 삼 세대 인공지능이요, 처음에는 백지에서 시작해가지고 자기가 스스로 공부를 합니다. 이들에게 데이터가 주어지면은 이걸 바로 그 데이터, 되, 되도록이면 이 데이터가 다양하면서 양이 많아야겠죠. 그게 바로 무슨 데이터죠? 예, 빅데이터입니다. 이들에게 데이터가 주어진다면 이 빅데이터를 계속해서 얘가 공급받으면서 그 속에서 어떤 특징이나 패턴을 찾아가지고 하나하나 학습을 하는 겁니다. 일단 특징과 패턴을 익히기 시작하면 그 다음부터는 학습 속도가 점점 빨라지겠죠. 가령 이런 겁니다. 알파고는 바둑을 어떻게 배웠을까요? 그동안 사람들이 바둑을 뒀던 기록을 몽땅 다 입력해버립니다. 몽땅. 그리고 나서는 여기에서 어떤 수를 두면은 결국 마지막에 갔을 때 이겼더라라는 확률을 다 계산하는 겁니다. 아, 여기서 이런 복잡한 얘기하기 좀 그러네요. 더 쉽게 얘기합시다. 자, 더 나아가서 알파고 제로는 어떤 방법까지 쓰기 시작했냐면 컴퓨터와 컴퓨터가 서로 바둑을 둡니다. 처음에는 엉뚱한 바둑을 두기 시작하겠죠. 그러면서 얘네가 지들끼리 서로 바둑을 두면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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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하면서 바둑에 필요로 하는 승리로 가게 되는 여러 가지 패턴을 하나, 패턴들을 하나하나 익혀나가게 되는 겁니다. 즉 사람이 가르쳐준 거는 바둑의 기본적인 규칙만 가르쳐줬을 뿐입니다. 그 이후에 이른바 뭐 정석이니 이럴 땐 어떻게 하니 하는 것들은 그냥 이 컴퓨터들이 지들끼리 온갖 가지 가능성을 두고 서로 바둑을 둬가면서 익힌 겁니다. 이게 삼 세대 인공지능의 무서운 겁니다. 따라서 학습하는 컴퓨터, 이게 바로 인공지능이죠. 따라서 얘네가 학습하기 쉬운 일은 금방 따라잡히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자, 벌써 느낌이 오실 겁니다. 표준화되어서, 표준화되어서 빈틈없이 수행하는 능력이 중요한 분야. 한마디로 시험 똑같이 정해져 있는 시험 잘 치는 게 실력으로 인정받는 분야는 인공지능과 사람, 누가 더 잘하겠습니까? 당연히 인공지능이죠. 그러면은 기업 입장에서는 시험 점수가 높아서 내가 시험 점수가 높기 때문에 인재야라고 콧대를 딱 세우는 그러한 사람들을 과연 비싼 연봉을 주고 채용하고 싶겠습니까? 별로 그럴 유인이 없는 겁니다. 이게 지금 달라지고 있는 현실입니다. 대학은 왜 학종을 자꾸 늘리려고 했을까요? 명문대학일수록 자꾸 학종을 늘리려고 한 이유가 뭘까요? 부잣집 자녀들을 입학시키려고요? 어차피 그 학부모들이 대학에 돈을 내는 것도 아닌데 그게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더구나 실제로 데이터로 등, 드러난 결과는 그 학종이 강남권 학생들보다 지방 학생들에게 더 유리하다는 게 드러나지 않았습니까? 즉 대학은 어떤 생각을 하냐? 그냥 학생 수를 채우기만 하면 되는 대학 입장에서는 괜찮습니다. 그런데 명문대라고 하는 지위를 유지하고자 하는 대학은 그 졸업생들이 좋은 취직 자리에 많이 들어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이 대학을 나왔더니 졸업하고 나서 공무원 시험에 다들 매달리더라 이래가지고야 어, 학생들에게 많은 등록금을 내라 하면서 우리 학교로 와라 이렇게 하기가 쉽겠습니까? 그러니 기업이 원하는 학생을 뽑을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리고 기업들이 이미 시험 잘 치는 녀석들은 인재가 아니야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상황에서 시험 점수 높은 애들을 위주로 학생을 뽑는 거는 이 대학에게는 자멸행위나 마찬가지인 거죠. 그러니 아무리 정부에서 공정성이라면서 수능 정시들을 늘리라 그래도 한사코 저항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아니 우리 대학 무슨 그 똥통 만들 일이냐? 아, 우리 대학을 명성을 땅에 떨어뜨릴 일이냐? 그럴 수 없다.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이게 세상이 바뀐 겁니다. 그러면은 어떠한 사람으로 아이들을 키워야 인재가 되겠느냐 하는 거죠. 아, 이게 제가 앞뒤가 안 맞는데 저보다 인재를 키우지 말고 시민을 키워야 된다 그랬잖아요. 그렇지만 그래도 같은 값이면 우리 인재를 한번 만들어 보자고요. 자, 인공지능 시대에는 어떠한 교육을 해야 인재를 길러낼 수 있는가? 자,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